아이는 이제 2살. 잠든 얼굴을 바라보는데 가슴이 먹먹했어요. 그날 시어머니가 조심스레 봉투 하나를 내밀며 말했죠.
애 키우느라 힘들지? 이거 양육비에 보탰어.
두툼한 봉투 안엔 무려 1,000만 원이 들어 있었어요. 순간 고마움보다 부담이 먼저 밀려왔습니다. 남편은 자주 바쁘다며 집에 늦게 들어오고 시어머니는 늘 내가 좀 도와줄게 하셨지만 그 말 속엔 어딘가 모를 간섭의 그림자가 있었거든요. 이걸 받으면 또 뭐라 하시진 않을까? 아이한테 뭘 입혔는지, 뭘 먹였는지 다 간섭하실까? 마음이 복잡했습니다. 며칠을 고민했어요. 남편에게 털어놨지만 그는 시큰둥하게 말했죠.
엄마 마음이니까 그냥 받아. 괜히 서운하게 하지 말고.
그 말이 더 서운했어요. 돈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거리 때문이었으니까요. 밤마다 아이를 안고 생각했습니다. 시어머니는 사실 나쁜 분이 아니에요. 결혼 초엔 매번 반찬을 싸주셨고 출산 후엔 새벽마다 전화를 걸어 괜찮니? 물으시던 분이었죠. 하지만 그 마음을 고스란히 받기엔 제 자존심이 자꾸 걸렸습니다. 내가 내 아이 키우는 것도 누군가의 돈이 필요할까? 그 자존심이 어쩐지 감사함을 가려버리고 있었던 거예요. 며칠 뒤 용기 내어 시어머니를 찾아갔어요. 작은 꽃 한 송이를 들고서요. 어머님, 마음 정말 감사해요. 그런데 이건 잠깐만 제가 보관할게요. 필요할 때 꼭 어머님 뜻대로 쓸게요. 그때 시어머니가 살짝 웃으며
그래, 내 마음이 그렇다면. 그래라. 나는 그냥 네가 힘들지 않길 바랄 뿐이야.
그 말에 눈물이 나왔습니다. 아, 이게 진짜 어머니의 마음이었구나. 돈보다 마음이 먼저였다는 걸 그제야 깨달았죠. 그 후로 저는 시어머니에게 자주 전화를 걸었어요. 아이 사진도 보내드리고 육아 고민도 털어놓으면서요. 신기하게도 그 이후로 어머님은 간섭보다 응원을 더 많이 해주셨어요. 삶이란 게 그렇더라고요. 주는 사람은 마음을 내고 받는 사람은 자존심을 내세우죠. 하지만 그 사이에 진심이 오갈 때 관계는 조금씩 변해요. 1,000만 원보다 더 큰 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용기였습니다. 이제 그 봉투는 서랍 깊숙이 있습니다. 언젠가 진짜로 도움이 필요한 날, 그때 감사한 마음으로 쓰려 합니다. 그리고 그 돈보다 더 값진 건 마음을 주고받는 법을 배운 거였어요. 이 사연 속 며느리와 시어머니처럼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이 더 많아지길 바라요. 그들의 용기와 사랑을 응원한다면 따뜻한 좋아요로 마음을 전해주세요.